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재명 대표가 억지 무죄가 된 건 사법부의 하나회 덕분이라며 2심 판결을 내린 재판부를 과거 전두환이 주축이던 군사조직 하나회에 비유했습니다. 우리법 연구회를 하나회에 빗대 비판한 걸로 보입니다. 이어 사법부조차 진영 논리로 재판하는 건 참으로 유감. 사법부 현실이 그런 걸 어떡하겠냐며 오히려 잘 됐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언제가 될지 모르나 차기 대선을 각종 범죄로 기소된 사람과 하는 게 우리로선 더 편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홍 시장은 어제도 판결 직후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무죄를 정해놓고 논리를 만든 것, 이현령 비현령이라고 비판했는데 오늘도 재차 글을 올리며 재판부를 향해 연일 날을 세웠습니다. 끝으로 홍 시장은 발상을 전환하면 새로운 길이 보인다. 판사에 기대어 대선하지 말고 국민을 믿고 차기 대선에 임하는 게 올바른 정치인의 자세라며.